안녕하세요. 오늘은 웨지 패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 웨지 패턴, 어, 우리말로 쐐기형이라고 합니다. 어, 라이징 웨지 패턴과 폴링 웨지 패턴으로 나뉘게 되고, 어, 트라이앵글 패턴과 다른 점은 어, 상단 추세선과 하단 추세선의 기울기가 같은 방향이라는 점이고, 어, 알에스아이의 일반 divergence와 함께 본다면 어, 수렴의 끝부분에서 움직임을 조금 미리 예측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또 harmonic 패턴에서 비씨디 포인트에서 자주 발생을 하니 여러 패턴과 함께 본다면 더욱 안정적인 매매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 지금처럼 보시면 어, 지금 라이징 웨지 패턴인데요. 이렇게 두 개의 기울기 자체가 우상향으로 같은 방향을 보, 어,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웨지 패턴 같은 경우는 어, 라이징 웨지 패턴, 폴링 웨지 패턴, 알에스아이의 divergence 확인, 진입 포지션 잡기 어, 이렇게 구성을 해봤고요. 어, 먼저 라이징 웨지 패턴에 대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라이징 웨지 패턴, 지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어, 두 개의 추세선, 상단 추세선과 하단 추세선 자체를 그어봤을 때 어, 지금 둘 다 우상향으로 기울기가 어, 나타나져 있는 점, 어, 특징이 있고요. 특히 하단 추세선이 더 높은 기울기로, 어, 가파른 기울기로 나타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어, 그림과 같이 라이징 패턴은 어, 높은 확률로 어, 수렴의 끝에서 하락할 수 있겠지만, 지금처럼 하락을 할 수 있겠지만 항상 그런 것은 아니니까 다른 보조지표와 함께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폴링 웨지 패턴인데요. 어, 딱 정반대로 라이징 웨지 패턴이랑 반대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림과 같이 폴링 웨지 패턴은 두 추세선의 기울기가 우하향으로 같은 방향을 가리키는 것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우하향으로 어, 기울기 이렇게 나와준다라고 하면 지금 현재 폴링 웨지 상태다. 어, 이런 정도만 간단하게 체크할 수 있는 패턴이에요. 어, 높은 확률로 수렴의 끝에서 어, 상승, 이렇게 상승을 할 수 있겠지만 항상 그런 것은 아니니까 이건 역시 다른 보조 지표와 함께 사용하시는 것을 더 추천드릴게요. 어, 자, 세 번째로 어, 알에스아이의 이제 divergence를 확인을 하는 건데요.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미 패턴을 여러분들이 이제 완성을 할 때, 어, 조금 앞에서 말씀 못 드렸던 거는 특히 이렇게 두 개의 고점, 어, 두 개의 저점을 보고 여기서 이제 기울기를 어, 형성을 하시는 게, 어, 하는 게 기본이고, 폴링 웨지도 똑같이 두 개의 저, 어, 고점 라인대를 어, 있는 직선 형태, 그 다음에 두 개의 저점 라인대를 뭐 이것을 그려주셔도 되고, 어, 원하는 포인트를 맞춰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알에스아이의 divergence를 확인을 하시는 건데요.
자, 지금 세로줄로 어, 영역을 표시해 놨습니다. 어, 지금 왼쪽에 이제 라이징 웨지 같은 경우에는 어, 고점 자체가 이제 점점 점점 높아지는데 어, 지금 알에스아이의 보조지표 값의 고점 자체는 점점 낮아지는 것을 지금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 라이징 웨지 패턴에서 지금 이러한 어, divergence를 확인을 할 때 어, 기본적으로 이 앞전에 어, 과열 구간이 지금 여기 브이표 해놓은 이 부분에서 어, 과열 구간이 형성되는지가 가장 키포인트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이제 어, 폴링 웨지도 같이 어, 같은 흐름으로 보실 텐데요. 이렇게 저점 자체가 지금 낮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어, 알에스아이의 지표값의 저점 자체는 점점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이건 역시도 시작 지점 자체가 어, 과열 구간으로 지금 진입을 하다 보니까 이 다음에 저점에서는 이 과열 구간에 도달하지 못하고 점점점 어, 높아지는 형태, 어, 라이징 웨지는 그와 반대로 과열 구간, 고점에서부터 과열 구간을 도달하지 못하는 이 시점에서 점점점 낮아지는 형태가 나오다 보니까 어, 이런 하락형 divergence에서는 이후에 어, 주가의 흐름이 강하게 이제 하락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길 거고, 어, 이런 상승형 divergence 같은 경우는 이후에 이렇게 주가가 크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자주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강력한 어, 보조지표 어, 활용 방법이니까 앞전에 제가 올려드린 알에스아이의 어, 보조지표 활용 내용을 보시고 어, 다시 한번 여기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어, 진입 포지션 찾기인데요. 어, 특히 지금 어, 자체적으로 웨지 패턴 하나만 가지고 매매하시는 건 권장드리진 않지만 어, 웨지 패턴에서 만약에 이제 매매를 원하실 때 어, 진입하는 타점들, 기본적으로 나올 수 있는 타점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지금 가르쳐주는 이 부분, 어, 앞에서 두 개의 고점을 가지고 연결한 추세선이다 보니까 어, 이렇게 세 번째 나와주는 출현하는 이런 세 번째 상단 추세선에서 어, 지금 어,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이런 세 번째 나오는 이 상단 추세선에서 확실히 어, 저항을 받는 모습을 보고 여기서 이제 매도 포지션을 잡는 거를 권장드리는데요. 어, 특히 이제 스탑 로스 손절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완전히 저항을 받고 내려오는 모습을 확인을 했지만 그 이후에 추세선을 뚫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어, 이 상단 추세선 라인대에서 어, 스탑 로스를 어, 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어, 하단 추세선을 이탈할 때 진입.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여기 하단 추세선을 이탈하는 모습이 보여질 때 이 아래쪽에 어, 뭐 이탈할 때 음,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어, 이때는 알에스아이의 하락형 divergence를 확인 후 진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아까 이전에 설명드렸던 divergence가 지금 이렇게 하락형 divergence가 나오는 구간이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더해서 어, 거래량까지 이제 이렇게 확실히 터져 준다라고 하면 여기에 이제 추세의 힘을 받아서 더 큰 하락폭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진입 근거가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이것은 지금 잘 이용하진 않고 잘 나오지 않는 형태인데요. 어, 하단 추세선에서 retest를 한 이후 어, 추가적으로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이 보여질 때, 자, 여기 마지막 진입 포인트인데요. 보통은 지금 여기서 어, breakout으로 one way로 이렇게 빠질 가능성이 대부분이지만 어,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retest 이런 식으로 나와 준다라고 하면 충분히 저항받는 모습을 보고 그 다음에 재진입을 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이제 정리를 하면요. 어, 웨지 패턴 그리기가 이제 먼저 가장 기본적인 거, 항상 캔들의 움직임이 여러 가지가 있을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계속 구간별로 여러 가지 이제 상단 하단 추세선의 기울기가 다르게 계속 연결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다 보면 어, 나중에는 이렇게 머릿속으로 이제 그려지시면서 어, 수렴한다. 지금 현재 캔들의 움직임이 어, 스윙폭이 굉장히 적어지면서 수렴을 하는 모습을 미리 보고 판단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거래량 및 어, 알에스아이 확인인데요. 어, 라이징, 폴링 둘 다 거래량이 점점 줄면서 어, 스윙폭이 줄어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후 추세선 이탈 시 많은 거래량으로 이탈한 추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알에스아이 divergence는 추세 끝에서 진행 방향을 예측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니까 항상 어, 알에스아이를 같이 이용해서 어, 매매를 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특히 다른 패턴들과 함께 겹쳐 사용하시는 걸 더 권장드릴게요. 어, 웨지 패턴 단독적으로 매, 어, 보고 판단을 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는 것보다 어, 지금 이 웨지 패턴이 이제 형성이 되고 어, 웨지 패턴이 이제 형성이 됐다라고 하면 이 내에 있는 어, 진폭 자체는 엘리엇 파동의 오파의 작은 상승 오파일 가능성이 있고 harmonic 패턴의 D파 수렴 끝부분에 해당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어, 미리미리 익혀두시고 나중에 어, harmonic 패턴 어, 영상 올라올 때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어, 웨지 패턴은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